고지혈증 약 없이 혈관 기름 쫙 빼는 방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시죠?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시는 주제를 준비했어요. 바로 고지혈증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혹시 건강검진 받으시고 콜레스테롤이 높아요, 중성지방이 많아요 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의사 선생님께서 약을 먹어야겠어요 라고 하시면 정말 걱정되죠. 고지혈증 약은 한번 먹기 시작하면 평생 먹어야 한다는 말도 있고 부작용도 걱정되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약 없이 자연스럽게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계세요. 다행히도 고지혈증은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충분히 좋아질 수 있는 질병이에요. 실제로 약물 치료를 받기 전에 3-6개월간 생활습관 개선을 먼저 시도해보라고 권하는 의료진들도 많거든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약 없이도 혈관 속 기름을 깨끗하게 빼낼 수 있을 거예요. 정말 효과적인 방법들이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라요. 고지혈증이란 무엇인가? 먼저 고지혈증이 정확히 무엇인지부터 알아볼까요? 고지혈증은 혈액 속에 지방 성분이 너무 많은 상태를 말해요. 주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문제가 되죠. 콜레스테롤에는 두 종류가 있어요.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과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이에요. LDL은 혈관 벽에 달라붙어서 혈관을 막고 HDL은 반대로 혈관을 청소해주는 역할을 해요. 중성지방도 중요해요. 중성지방이 높으면 혈액이 끈적해져서 혈액순환이 나빠지고 혈전이 생기기 쉬워져요. 정상 수치는 어떻게 될까요? 총 콜레스테롤은 200mgdl 이하, LDL 콜레스테롤은 130mgdl 이하, HDL 콜레스테롤은 40mgdl 이상, 중성지방은 150mgdl 이하가 정상이에요. 고지혈증이 무서운 이유는 증상이 없다는 거예요. 아무런 증상 없이 조용히 혈관을 망가뜨리다가 어느 날 갑자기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으로 나타나는 거죠. 하지만 다행히도 고지혈증은 예방과 치료가 가능한 질병이에요. 특히 초기 단계에서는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충분히 정상화할 수 있어요. 첫 번째 비법, 오메가3 지방산. 첫 번째로 말씀드릴 혈관 기름 빼는 비법은 바로 오메가3 지방산이에요. 오메가3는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지 않는 필수 지방산이에요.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 하는데 고지혈증 개선에 정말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오메가3가 어떻게 혈관 기름을 빼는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중성지방을 직접 분해해요. 오메가3를 꾸준히 섭취하면 중성지방이 20-30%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둘째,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 HDL을 늘려줘요. 셋째, 혈관 염증을 줄여서 콜레스테롤이 혈관 벽에 달라붙는 걸 방해해요. 어떤 음식에 오메가3가 많이 들어있을까요? 등푸른 생선이 최고예요. 고등어, 꽁치, 정어리, 청어, 연어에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일주일에 3회, 한 번에 150g 정도 드시면 충분해요. 구이나 찜으로 조리하시는 게 가장 좋고 튀김은 피하세요. 생선을 못 드시는 분들은 호두, 아마씨, 치아시드 같은 견과류나 씨앗류를 드세요. 하지만 식물성 오메가3는 동물성보다 흡수율이 낮아서 더 많이 드셔야 해요. 오메가3 영양제를 드셔도 되지만 자연식품이 흡수율이 더 좋아요. 영양제를 드실 때는 하루 2지 정도가 적당해요. 두 번째 비법 마이너스 수용성 섬유질. 두 번째 비법은 수용성 섬유질이에요. 이게 정말 놀라운 콜레스테롤 저하 효과가 있어요. 수용성 섬유질은 물에 녹는 섬유질로 장에서 젤 같은 형태가 되어서 콜레스테롤과 담즙산을 흡착해서 몸 밖으로 배출시켜요. 어떤 음식에 많이 들어있을까요? 오트밀이 대표적이에요. 오트밀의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콜레스테롤을 10% 정도 감소시켜줘요. 사과도 좋아요. 사과의 펙틴이 수용성 섬유질인데 하루에 사과 2개씩 8주간 먹은 그룹에서 LDL 콜레스테롤이 16% 감소했다는 연구가 있어요. 콩류도 훌륭해요. 강낭콩, 검은콩, 렌틸콩에는 수용성 섬유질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하루 100지 정도만 드셔도 콜레스테롤이 10% 감소해요. 보리도 좋은 선택이에요. 흰쌀 대신 보리밥을 드시면 섬유질 섭취량을 크게 늘릴 수 있어요. 당근, 브로콜리, 양배추 같은 채소들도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해요. 특히 당근은 생으로 드시는 것보다 삶아서 드시면 섬유질 흡수가 더 좋아져요. 수용성 섬유질을 충분히 드시려면 하루에 최소 25g 정도는 섭취해야 해요. 이를 위해서는 매 끼니마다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드시는 게 중요해요. 세 번째 비법, 식물 스테롤. 세 번째 비법은 식물 스테롤이에요.
이건 자연의 콜레스테롤 차단제라고 할 수 있어요. 식물 스테롤은 식물에서 나오는 콜레스테롤과 비슷한 구조의 물질이에요. 장에서 콜레스테롤 흡수를 방해해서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줘요. 어떤 음식에 들어있을까요? 견과류와 씨앗류에 가장 많아요. 아몬드, 호두, 해바라기 씨, 참깨에 풍부해요. 식물성 기름에도 많이 들어있어요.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오일, 참기름 등이 좋은 공급원이에요. 아보카도도 식물 스테롤이 많은 과일이에요. 하루에 아보카도 반 개 정도만 드셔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콩류에도 들어있어요. 두부, 된장, 청국장 같은 콩 발효식품을 꾸준히 드시면 좋아요. 식물 스테롤을 효과적으로 섭취하려면 하루 3g 정도가 필요해요. 이를 위해서는 견과류 한 줌, 올리브 오일 1큰술, 아보카도 반 개 정도를 꾸준히 드시면 돼요. 네 번째 비법, 항산화 음식들. 네 번째 비법은 항산화 음식들이에요. 산화된 콜레스테롤이 혈관 벽에 더 잘 달라붙기 때문에 항산화 음식으로 이를 방지하는 게 중요해요. 블루베리가 최고의 항산화 과일이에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LDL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막고 HDL 콜레스테롤을 증가시켜줘요. 토마토의 라이코펜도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에요. 특히 가열한 토마토가 생토마토보다 라이코펜 흡수율이 3-4배 높아요. 녹차의 카테킨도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하루 3-4잔의 녹차를 마시면 LDL 콜레스테롤이 5-10% 감소한다는 연구가 있어요. 마늘과 양파도 강력한 항산화 음식이에요. 마늘의 알리신과 양파의 퀘르세틴이 콜레스테롤 산화를 막고 혈관을 보호해줘요. 다크 초콜릿도 좋아요. 카카오 함량 70% 이상의 다크 초콜릿에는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해서 HDL 콜레스테롤을 증가시켜줘요. 하지만 하루 1-2조각만 드세요. 석류도 훌륭한 항산화 과일이에요. 석류 주스를 꾸준히 마시면 동맥경화 진행 속도가 느려진다는 연구가 있어요. 이런 항산화 음식들을 다양하게 섭취하는 게 중요해요. 한 가지만 집중적으로 먹기보다는 여러 가지를 골고루 드시는 게 좋아요. 다섯 번째 비법, 규칙적인 운동. 다섯 번째 비법은 규칙적인 운동이에요. 운동은 고지혈증 개선에 정말 강력한 효과가 있어요. 유산소 운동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빠른 걷기, 조깅, 수영, 자전거 타기 등이 좋아요. 운동을 하면 HDL 콜레스테롤이 증가하고 중성 지방이 감소해요. 얼마나 해야 할까요? 일주일에 최소 150분, 하루 30분씩 5일 정도가 권장량이에요. 강도는 약간 숨이 찰 정도면 적당해요.
근력 운동도 중요해요. 근육량이 증가하면 기초 대사율이 높아져서 지방이 더 잘 연소돼요. 일주일에 3번 각 근육군을 골고루 운동하세요. 계단 오르기도 정말 좋은 운동이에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시거나 집에서 제자리 계단 오르기를 해보세요. 운동의 타이밍도 중요해요. 식후 1시간 후에 운동하시면 혈당과 중성지방 상승을 막을 수 있어요. 운동 강도를 서서히 늘려가세요. 갑자기 무리하면 오히려 몸에 해로울 수 있어요. 처음에는 10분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세요. 운동 전후에 충분한 수분 섭취도 잊지 마세요. 탈수가 되면 혈액이 끈적해져서 혈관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꾸준함이 가장 중요해요. 일주일에 한 번 강하게 하는 것보다는 매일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여섯 번째 비법 마이너스 체중 관리. 여섯 번째 비법은 체중 관리예요. 과체중은 고지혈증의 주요 원인 중 하나거든요. 내장 지방이 특히 문제예요. 뱃살이 많으면 간에서 VLDL 콜레스테롤을 과다 생산해서 중성지방과 LDL 콜레스테롤이 증가해요. 체중을 5에서 10% 정도만 감량해도 콜레스테롤 수치가 크게 개선돼요. 80kg이신 분이라면 4에서 8kg만 빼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급격한 다이어트는 금물이에요. 한 달에 2kg 정도 천천히 빼는 게 좋아요. 너무 빨리 빼면 요요 현상이 올 수 있어요. 식사량을 조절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평소 먹던 양의 80% 정도만 드세요. 작은 그릇을 사용하면 자연스럽게 적게 먹게 돼요. 끼니를 거르지 마세요. 끼니를 거르면 다음 식사 때 과식하게 되고 신진대사도 느려져요. 간식을 줄이세요. 특히 과자, 케이크, 아이스크림 같은 고칼로리 간식은 피하세요. 대신 견과류나 과일을 조금 드세요. 물을 충분히 드세요. 물을 많이 마시면 포만감도 느끼고 신진대사도 활발해져요. 일곱 번째 비법 스트레스 관리. 일곱 번째 비법은 스트레스 관리예요. 만성 스트레스가 고지혈증을 악화시킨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돼요. 이 호르몬이 간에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합성을 증가시켜요. 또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과식하거나 술, 담배에 의존하게 되기 쉬워요. 이런 행동들이 모두 고지혈증을 악화시켜요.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할까요? 우선 충분한 수면이 중요해요. 수면 부족은 그 자체로 스트레스가 되고 호르몬 균형을 깨뜨려요.
규칙적인 운동도 스트레스 해소에 좋아요. 운동을 하면 엔돌핀이 분비되어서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들어요. 취미 활동을 가지세요. 독서, 음악 감상, 원예, 그림 그리기 등 자신이 좋아하는 활동을 하면 스트레스가 해소돼요. 명상이나 요가도 효과적이에요. 하루 10분만 조용히 앉아서 호흡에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줄어들어요. 사회적 관계도 중요해요. 가족이나 친구들과 대화하고 함께 시간을 보내면 스트레스가 해소돼요. 여덟 번째 비법, 금연과 절주. 여덟 번째 비법은 금연과 절주예요. 담배와 과도한 음주는 고지혈증을 크게 악화시켜요. 담배가 어떻게 해로울까요? 니코틴이 혈관을 수축시키고 일산화탄소가 혈액 내 산소를 줄여요. 또한 흡연은 HDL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LDL 콜레스테롤을 증가시켜요. 금연하시면 2주 만에도 혈액순환이 개선되기 시작하고 1년 후에는 심혈관 질환 위험이 절반으로 줄어들어요. 술은 어떨까요? 적당한 음주는 HDL 콜레스테롤을 약간 증가시킬 수 있지만 과음은 중성지방을 크게 증가시켜요. 과음의 기준은 남성 하루 소주 4잔, 여성 2잔 이상이에요. 이보다 많이 드시면 간에서 중성지방 합성이 증가해요. 또한 술은 칼로리가 높아요. 알코올 1g당 7칼로리로 탄수화물이나 단백질보다 높고 지방에 가까워요. 금연과 절주를 위한 팁을 알려드릴게요. 갑자기 끊기보다는 서서히 줄여가세요. 담배 피우고 싶을 때는 물을 마시거나 껌을 씹어보세요. 술 대신 무알코올 맥주나 과일 주스를 드세요. 스트레스는 운동이나 취미 활동으로 해소하세요. 아홉 번째 비법, 올바른 식사법. 아홉 번째 비법은 올바른 식사법이에요. 무엇을 먹느냐만큼 어떻게 먹느냐도 중요해요. 식사 시간을 규칙적으로 하세요. 하루 세끼를 정해진 시간에 드시는 게 좋아요. 불규칙한 식사는 신진대사를 혼란스럽게 만들어요. 천천히 드세요. 빨리 먹으면 과식하기 쉽고 소화에도 부담이 돼요. 한 입에 20번 씹어서 드세요. 식사 순서도 중요해요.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드시면 혈당과 중성지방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 수 있어요. 음식을 조리할 때는 기름을 적게 사용하세요.
튀김보다는 찜, 구이, 삶기를 활용하세요. 소금도 줄이세요. 나트륨이 많으면 혈압이 올라가고 이는 고지혈증과 함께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여요. 정제된 탄수화물은 피하세요. 흰쌀, 흰빵, 과자 대신 현미, 통밀빵, 잡곡을 드세요. 가공식품과 인스턴트 음식을 줄이세요. 이런 음식들에는 트랜스 지방, 포화지방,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어요. 물을 충분히 드세요. 하루 2리터 정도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아요. 10번째 비법, 정기적인 검사. 마지막 10번째 비법은 정기적인 검사예요. 꾸준한 모니터링이 정말 중요해요. 3-6개월마다 혈액 검사를 받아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를 확인하세요. 수치 변화를 보면서 생활습관 개선의 효과를 확인할 수 있어요. 혈압과 혈당도 함께 체크하세요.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병은 서로 연관이 있어서 함께 관리해야 해요. 체중과 허리둘레도 정기적으로 측정하세요. 특히 허리둘레는 내장 지방의 지표가 되기 때문에 중요해요. 가족력도 고려하세요. 가족 중에 심혈관 질환이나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더 자주 검사 받으시는 게 좋아요. 검사 결과가 좋아졌다고 해서 생활습관 개선을 중단하지 마세요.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해요. 만약 생활습관 개선으로도 수치가 개선되지 않는다면 의사와 상담해서 약물 치료를 고려해 볼 수 있어요. 지금까지 고지혈증 약 없이 혈관 기름을 빼는 10가지 비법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오메가3 지방산, 수용성 섬유질, 식물 스테롤, 항산화 음식, 규칙적인 운동, 체중 관리, 스트레스 관리, 금연과 절주, 올바른 식사법, 그리고 정기적인 검사까지 정말 다양한 방법들이 있죠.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로는 효과를 보기 어려워요. 최소 6개월은 꾸준히 실천하셔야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어요. 모든 걸 한꺼번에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 중에서 가장 쉬운 것 3가지부터 시작해보세요. 익숙해지면 하나씩 더 추가해 나가시면 돼요. 특히 현재 고지혈증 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임의로 중단하지 마시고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서 점진적으로 줄여나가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혈관을 위해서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다음에는 또 다른 유용한 건강 정보로 찾아뵐게요. 궁금한 건강 주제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혈관 기름 빼기 실천하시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